자, 필수 유형 6번 이어서 아까와 같은 꼴의 부정적분을 구해 볼 건데요. 이번에는 지수함수하고 로그 함수인 경우 아까처럼 합성함수에 미분된 형태의 꼴인 함수를 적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주어진 식을 봤을 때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하느냐. 우선은 여기가 합성 함수로 보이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함수가 속함수로 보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속함수를 미분을 한 식은 2의 x제곱인데 그 미분한 식이 곱해져 있을 때, 이러한 형태일 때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치환을 이용을 해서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역시 2의 x제곱 플러스 3을 t라고 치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2의 x제곱은 t를 미분한 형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식을 t로 이렇게 치환을 한 거죠. 그럼 역시 얘는 1이니까 그냥 루트 t를 적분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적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 더해주시면 2분의 3제곱, 그 다음에 역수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적분상수 c. 그런 다음에 역시 얘를 한 번만 더 루트 t의 세제곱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겠고요. 요 세제곱은 근호, 세제곱 중에서 제곱은 근호 밖으로 보내서 t의 루트 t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이 t 자리에다가 아까 치환했었던 식을 대입만 해주시면 답이 됩니다. 저는 풀어서 쓰지만 여러분들 계산하실 때에는 암산을 해주셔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치환을 이용을 해서 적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때요? 재밌지 않나요? 왕발인가요? 자, 2번.
초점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걱정이네요. 자, 역시 보면은 여기 함수가 지금 합성함수로 보이셔야겠고요. 속함수를 미분한 형태가 곱해져 있으면은 좋겠는데 미분을 해봤더니 2x입니다. 그래서 아하, 2를 곱해주면 되겠다. 이런 생각. 괜찮습니까? 그래서 <coughs> 죄송합니다. 2x로 만들기 위해서 곱해주고 나눠줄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t의 미분이니까 그냥 1로 쓰고 얘는 이렇게 적겠습니다. 지금 t로 치환한 겁니다. 얘는 t의 미분이니까 1이라서 안 쓴 거고요. 이런 상태에서 이제 적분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지수함수는 우리 어떻게 썼습니까? 적분하면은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고 분모에 lna 되죠? 그다음에 2분의 1 마저 곱해주시면 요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t자리에다가 원래의 식을 대입을 해주면 끝. 어때요? 괜찮습니까? 제가 얘기하는 괜찮습니까의 의미는 이해가 되십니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질문하시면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3번. 자, 역시 구조부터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지금 요 분자가 합성 함수라고 보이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요 x분의 1이 속함수인 lnx를 미분한 함수식으로 보이셔야겠어요. 즉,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미분한 식이 x분의 1이구나 라고 확인이 되시면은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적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미분된 식의 형태가 아닌 거는 뒤에서 배울 거예요. 자, 그래서 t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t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요 lnx를 t로 치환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제 t의 미분이니까 1이어가지고 그냥 생략. 다음, 지금 t로 치환만 하는 거니까요. 네, dt 이렇게. 에이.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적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 더해주고 역수 곱해주시고 적분상수 C, 이 자리에다가 이제 다시 t를 대입을 해주시면 끝. 괜찮죠? 자, 닮은 꼴 문제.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여라. 쭉 풀어볼까요? 자, 역시 여기는 이제 합성함수인 거고요. 합성함수의 속함수를 미분을 하면은 2x, 바로 곱해져 있네요. 그러면은 바로 t로 치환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얘는 t의 미분이니까 1, 그리고 여기 위에 지수는 t로 치환. 그러면 2의 t제곱을 적분하시게 되면은 자기 자신 나오는 거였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적분상수 붙여주시고 다음에 다시 t자리에다가 원래의 식을 대입을 해주면 끝. 너무 쉽죠? 3번 역시 먼저 풀고 2번, 4번 넘어갈게요. 약간 미분된 형태인지 아닌지 곱해져 있는 식이 그 속함수의 미분된 형태인지 아닌지 그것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역시 여기 합성함수가 보이시고요. 곱셈 형태를 봤더니 여기 x분의 1이 보여요. 그래서 얘를 이제 미분된 형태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역시 했던 것처럼 치환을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테그랄 t 세제곱 플러스 1에다가 지금 t를 미분한 식이 곱해져 있는 건데 그 역시 1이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적분을 하시게 되면은요. 자, 1 더해주시고 역수 곱해주시고 그 다음에 적분해주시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t자리에다가 아까 치환했었던 식을 대입만 해주시면 끝. 정말 재밌지 않아요? <laughs> 자, 2번.
자, 역시 구조를 보시면은 여기 합성 함수가 있고요. 합성 함수의 속함수를 미분한 식이 곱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역시 치환 이용하겠습니다. 얘는 t의 미분이니까 1 안 적을 거고요. 요 식 자체를 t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미분해 주시면 4, t의 4분의 1 다음에 요 t자리에 다시 대입을 해주면 끝이겠죠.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4번. 초점이 자, 얘는 좀 복잡해 보이네요. 일단 여기 똑같은 식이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속함수에 미분된 꼴로 보시기보다는, 왜냐하면 로그 함수의 적분은 아직 안 배웠어요. 뒤에 가서 배울 건데 로그 함수를 적분하는 건 안 배웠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냥 이거의 속함수에 미분된 꼴로 보고 얘를 미분하면 2x니까 여기에 2를 곱해줄까 생각하셔서 2 나눠주시고 이렇게 해서 가셔서 이 속함수만 t로 치환을 해버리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t분의 어차피 t 미분이니까 1로 쓰고요. Ln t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면 요 로그 함수를 적분하는 거는 우리가 안 배웠기 때문에 요렇게 치환을 해버리시면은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치환을 해야 되느냐. 여기 전체를 이제 미분을 했을 때 나오는 식으로 해석을 하시는 거예요. 다시 적어볼게요. 자, 여기 제가 박스 치고 있는 함수 전체를 미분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진수분의 속함수를 미분한 거니까 2x 이렇게 되거든요. 그 식이 지금 여기에 있는 걸로 해석을 하는 거죠. 곱해져 있는 걸로. 그래서 역시 2x가 되어야 하는 거니까 분자에는 2를 곱해주고 다시 2분의 1을 곱해주시면 처음 식과 같겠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얘 전체를 t로 치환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식 자체를 t의 미분으로 보는 거죠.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integral 2분의 1 t의 미분은 1이니까 안 적을게요. 곱하기 t dt 이렇게 된다는 거죠. 괜찮아요? 이해되나요? 네. 그럼 이제 2분의 1은 상수니까 적분하면은 밖으로 그대로 나올 테고요. T 미분해 주시면 t의 제곱 곱하기 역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4분의 1 t제곱 되는데 t는 아까 요거 로그 함수였던 거였죠. 그래서 다시 그대로 그 자리에 대입을 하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정답입니다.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속함수만을 t로 치환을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로그 함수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적분이 불가능하고 뒤에 이제 부분적분법을 배운다 하더라도 역시 복잡해요. 부분적분법은 제일 뒤에 나오는 거 보면 복잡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복잡하게 풀기보다는 지금 봤던 것처럼 로그 함수 전체를 봤을 때 미분한 식이 앞에 곱해져 있다면 굳이 속함수가 아니더라도 이 식 자체를 t로 치환을 해서 적분을 해주시면 조금 더 간단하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러면은 문제 6-2번 곡선 y는 fx 위에 점 x, y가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x분의 sin lnx고요. 이 곡선이 점 1,1을 지날 때 함수 fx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접선의 기울기는 곧 f'x 도함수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럼 f'x를 적분하게 되면은 fx가 나오는 거니까 이 주어진 도함수를 적분을 해서 fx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분상수 c는 요 1,1을 대입을 하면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문제가 앞에 안 보였구나. 별거 아닌데.
요거예요. 요거. 굳이 안 봐도 되겠죠? 지나는 점의 좌표 나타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접선의 기울기가 의미하는 건 뭐다? F'x 도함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fx는 요 f'x를 적분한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적분하시게 되면은 역시 여기 합성함수가 눈에 보이고요. 요 속함수를 미분한 x분의 1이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걸로 해석을 해보셔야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lnx를 t로 치환을 할게요. 그러면 sin t 이렇게 되는 거고요. 곱하기 t의 미분 x분의 1이니까 곱해져 있는 걸로 보는 거죠. 그럼 t의 미분은 1이니까 생략을 해주시면 sin t 적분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코사인 t인데요. T자리에 다시 1 ln x를 대입하겠습니다. 좀 이제 암산해봤어요. 연습되셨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럼 이제 fx가 이렇게 나왔고요. 이 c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요 곡선 위에 있는 점의 좌표 1,1을 대입을 하는 거죠. 코사인 ln 1이고요. 이 값이 1이다 라는 겁니다. 그럼 ln 1은 0이기 때문에 코사인 0도는 1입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 플러스 c가 1이라는 거니까 따라서 c는 2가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원래의 fx식에다가 대입을 해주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fx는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2게 되겠습니다.